안녕하세요 여러분, Rev&Review 채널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오늘은 제네시스의 대표적인 럭셔리 세단, 바로 이천이십육 년형 제네시스 G 팔십 하이브리드 모델을 자세히 리뷰해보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세요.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이천이십육 년형 G 팔십 하이브리드는 제네시스의 디자인 아이덴티티를 한층 세련되게 다듬은 모델입니다. 외관부터 살펴보면 이번 모델은 역동적인 우아함이라는 제네시스 디자인 철학을 그대로 이어가면서도 한층 미래지향적인 감각을 더했습니다. 전면부에는 제네시스 특유의 crest 그릴이 한층 넓고 입체적으로 변화했고, 그릴 안쪽에는 하이브리드 전용 패턴이 적용되어 전동화 모델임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양쪽의 quad 엘이디 헤드램프는 더욱 얇고 정교해졌으며 다렐리 주간에도 존재감을 강하게 드러냅니다. 측면은 긴 보닛과 유려한 roofline이 조화를 이루며 플래그십 세단다운 고급스러움을 전달합니다. 또한 새롭게 디자인된 이십 인치 에어로 다이내믹 휠은 공기 저항을 줄이면서도 강한 존재감을 보여줍니다. 후면부에서는 제네시스 특유의 두 줄 테일램프가 한층 길어지고 얇아져 전체적인 라인을 더욱 넓고 안정적으로 보이게 만듭니다. 배지에는 은은하게 파란색 하이브리드 엠블럼이 더해져 전동화 모델임을 상징적으로 표현하고 있죠. 이제 성능 부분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이천이십육 제네시스 G 팔십 하이브리드는 이 점 오 리터 터보 가솔린 엔진과 고출력 전기모터가 결합된 하이브리드 시스템을 탑재했습니다. 시스템 총출력은 약 삼백 마력대에 달하며 전기모터의 즉각적인 토크 덕분에 가속감은 이전 세대보다 훨씬 부드럽고 빠릅니다. 새롭게 개선된 팔 단 자동 변속기는 전기 모터와의 조합이 매우 정교하게 조율되어 변속 충격 없이 자연스러운 주행감을 제공합니다. 영에서 백 킬로미터 퍼 아워 가속은 약 오 점 구 초 정도로 하이브리드 세단으로서는 상당히 인상적인 수치입니다. 연비 효율도 눈에 띕니다. 복합 기준 약 십육에서 십칠 킬로미터 퍼 아워 수준으로 고급 세단임을 감안하면 매우 우수한 연비 성능입니다. 또한 이브이 모드로 전환 시 최대 팔십 킬로미터 퍼 아워까지 전기 모드로 주행할 수 있어 도심 구간에서는 거의 무소음 주행이 가능합니다. 제네시스는 하이브리드 시스템의 제어 알고리즘도 새롭게 업데이트해 배터리 충전 효율과 에너지 회생 제동 기능을 크게 향상시켰습니다. 서스펜션은 전자제어 서스펜션, 캐스, 이 적용되어 노면 상황에 따라 즉각적으로 감쇄력을 조절합니다. 고속 주행 시에는 차체를 단단하게 잡아주고 도심에서는 부드럽게 충격을 흡수해줍니다.
또한 노면 스캔 기능이 도로 요철을 미리 감지해 서스펜션을 사전 조정함으로써 승차감을 극대화합니다. 실내로 들어가 보면 G 팔십 하이브리드는 제네시스 특유의 여백의 미 디자인을 유지하면서도 첨단 기술이 조화롭게 융합된 공간을 보여줍니다. 센터 fascia에는 이십칠 인치 통합형 panoramic 올레드 디스플레이가 장착되어 계기판과 인포테인먼트를 하나의 화면으로 보여줍니다. 그래픽은 한층 선명하고 제스처 인식과 음성 명령 시스템이 더욱 정확해졌습니다. 내장재는 친환경 가죽과 천연 원목, 그리고 리사이클링 알루미늄 소재를 사용하여 고급스러움과 지속가능성을 동시에 추구했습니다. 좌석은 열여덟 방향 전동 조절 기능과 함께 통풍, 열선, 마사지 기능이 모두 적용되어 장시간 주행에서도 피로를 최소화합니다. 뒷좌석에는 독립형 모니터와 터치식 제어 패널이 탑재되어 비즈니스 세단으로서의 완성도를 높였습니다. 사운드 시스템은 렉시콘 프리미엄 십팔 스피커가 탑재되어 있으며 차음 유리와 이중 구조 바닥 흡음재 덕분에 실내 정숙성은 동급 최고 수준입니다. 하이브리드 특성상 엔진 소음이 거의 들리지 않으며 전기 모드 주행 시에는 마치 전기차에 탄 듯한 고요함을 느낄 수 있습니다. 안전 및 편의 기능도 풍부합니다. 제네시스의 첨단 운전자 보조 시스템, 즉 Highway Driving Assist 삼가 탑재되어 반자율 주행 수준의 안정감을 제공합니다. 차로 유지, 차간거리 제어, 자동 차선 변경 기능이 개선되어 고속도로 주행,